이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레위기 14장 11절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66면 레위기 14장 11절로 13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숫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몫과 아울러 속건제로 드리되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어린 숫양은 거룩한 장소 곧 속죄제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아멘. 레위기를 읽다 보면 성경에서 레위기는 좀 빠졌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laughs> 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을 한번 일독을 해보겠다고 했는데 레위기에서 걸릴 때가 많이 있어요. 뭐 제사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뭐 규례들, 뭐 어떤 살인한 사람, 뭐 부모에게 뭐 잘못한 사람, 뭐 그런 이야기들 쭉 있고, 여자가 뭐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어떤 이웃끼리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이제 이 법률 같은 것들이 계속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루합니다. 근데 특별히 레위기 14장에 들어와서 보면 나병, 피부병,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또 나옵니다. 다 이게 규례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규례인데 이렇게 복잡하게 규례를 만들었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비슷비슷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 레위기 건너뛰고 신명기부터 다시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 특별히 14장에는 나병, 이 나병은 문둥병입니다. 옛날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하자면 문둥병인데 이 나병도 치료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나병이 회복되었을 때, 나병 환자가 치료되었을 때 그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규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병도 치료될 수 있는 병인가? 사실 나병은 이 저주받은 병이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외면당하는 병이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떨어져가지고 따로 살아야 되는 산에서든지 덜 구석에 따로 움막을 치고 살아야 되는 그런 처참한 병입니다. 그렇게 몸이 썩어 들어가고 진물이 나면서 죽어가는 그런 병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나병은 고칠 수 없는 병이고 이 나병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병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병도 치료가 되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나병이 치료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규례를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나병도 하나님의 은혜로 치료될 수 있는 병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은 바로 세상의 어떤 질병도, 어떤 바이러스도, 어떤 환난도, 어떤 문제도 다 치료되고 회복되고 해결될 수 있다. 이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여러분의 영적인 육적인 모든 삶이 치료되고 회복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나병 환자가 치료되었을 때, 치료되었으니까 감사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뭔가 문제가 해결되고 기도가 응답되고 고침을 받았는데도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인생들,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는 인생들은요, 정말 참혹한 그 다음의 결과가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될 조건이고 이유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보니까 나병으로 고생하다가 치료되었으니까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정말 세상을 다시 얻은 거예요. 생명을 다시 얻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어떤 제사를 드려야 될까요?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되고 번제로 올려드려야 되고 하나님 앞에 그런 제사를 드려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나병에서 회복된 자들에게 속건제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 나병이 이제 더러운 나병으로부터 깨끗하게 정결하게 되었기 때문에 속죄 제사를 드려야지 마땅한데 왜 속건 제사를 드리라고 할까? 이 속건제 제사는 어떤 제사냐 하면 바로 물건에 대해서 잘못했을 때, 실수로 이웃의 물건을 깨트리거나 이렇게 했을 때 그것을 배상하는 그런 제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제사죠. 하지만 나병 환자가 치료되었을 때 드릴 만한 그런 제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왜 나병 환자가 나았는데 속건제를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원래대로라면 속죄제를 드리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나병이 치료된 거하고 물건을 배상하는 거하고 무슨 연관성이 있을까요? 아무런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데 왜 속건제 제사를 드리라고 할까? 물건에 대해서 손해를 입혔을 때 드리는 이 속건제, 이거를 나병 나은 사람들에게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나병 환자들이 나음을 받았는데 속건제를 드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분들의 마음이 어떨까요? 아니, 왜 속건제를 드리라고 하지? 우리가 무슨 물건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동안도 멸시받고 모욕을 당하고 많은 어려움을 당했던 나병 환자들인데 하나님도 나를 멸시하고 모욕하는 건가? 아니, 물건을 배상해야 되는 이 속건제를 왜 우리 보고 드리라고 하냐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는 어떤 말씀도 잘못된 오류가 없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속건제를 드리라고 하신 것은 오타가 난 것이 아니에요. 속건제를 드리라고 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말씀입니다. 나병 환자들을 무슨 물건 취급하는, 멸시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렇다면 나병 환자들에게 속건제를 드리라고 하신 이 말씀은 회복된 나병 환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병 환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떤 그냥 물건, 깨진 물건 하나로 취급한 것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속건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나병으로 인해서 깨어진 하나님의 형상, 금이 가고 깨어지고 손상된 하나님의 존귀한 형상, 그 형상을 회복하는 제사, 바로 속건제를 통하여서 깨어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속건제는 배상에 대한 책임입니다. 배상을 하라는 거예요. 그동안 나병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나병 때문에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못했어요.
그동안 나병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을 속건제를 통하여서 배상하라는 말씀이에요. 예배로 다시 회복하고 배상하라는 말씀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너희들이 나았으니까 다시 예배를 회복해라. 하나님 앞에 예배를 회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가 없고, 하나님을 떠나면 깨어지고 부서질 수밖에 없고 영적인 나병 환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존재들은 다시 회복될 때 반드시 속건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배상을 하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배상을 합니까? 무엇으로 배상을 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병 환자들이 돌아왔을 때 숫양을 잡아서 그 피를 몸에다가 바릅니다. 그래서 그 피로 정결하게 하시는 거죠. 예수의 피가 우리를 정결하게 하신 것을 예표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다 영적으로 나병 환자와 같이 고칠 수 없는 저주받은, 그래서 지옥 가야 될 인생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숫양을 잡아서 드려야 되는데 숫양이 너무 값이 비쌉니다. 나병 환자들이 그동안 일도 못하고 그냥 한 끼 사람들이 멀리서 던져주는 그런 밥을 주워 먹고 산에서 풀뿌리 캐어서 먹고 그랬던 사람들이 무슨 돈이 있어서 숫양을 잡아서 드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앞뒤로 본문들을 레위기 14장을 자세히 읽어보면 비둘기를 잡아서 드려도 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비둘기는, 산비둘기는 그들이 자기들의 의지로 잡을 수 있습니다. 산에서 날아다니는 비둘기들이 있으니까 어떻게 잘 잡아가지고 그거 최선을 다해서 드릴 수 있는, 돈이 없어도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비둘기를 드려라. 근데 비둘기는 양은 잡으면 충분히 피가 나와서 그 몸에 바를 수 있지만 비둘기에서 무슨 피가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비둘기의 그 피를 찍어서 그냥 조금씩 뿌릴 수 있도록, 다시 말씀드리면 약식으로 속건제를 드려도 내가 받아주겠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그 모든 나병 환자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드릴 수 없는 속건제, 감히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이 배상의 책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대신하여 속건 제물이 되어주시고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시고 그 피로 우리의 온몸을 적셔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드린 십자가 위에서의 산 제물, 그 제사는 속건제뿐 아니라 하나님과 깨어진 그 평화로운 관계가 회복되는 화목제물, 그리고 온전히 송두리째 자신을 내어드리는 번제, 그리고 속죄의 제물, 이 모든 구약에 나타나는 5대 제사의 충분한 조건을 다 갖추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피 흘리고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 우리는 내가 누구인가를 온전히 깨닫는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예수님께서 그 피로 속건제물이 되어주셔서 다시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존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모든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고 예수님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속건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사는 이 땅에서 우리는 영적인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으로서 존귀함을 가지고 살기를 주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깨어진 형상으로 비실비실하면서 늘 아파서 눈물 짓고 고통 속에서 살기를 하나님 원하지 않습니다. 다시 회복하라는 거예요. 속건제 예배를 통하여서 회복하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들 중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형상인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열등감에 빠져있고, 그리고 언제나 스스로 자신을 깨뜨리면서 나는 안 돼, 나는 부족한 존재야, 나는 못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그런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오늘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까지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는데 누가 감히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을 깨뜨릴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대신에 속건 제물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깨어진 형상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누가 우리의 영적인 자존감을 짓밟을 수가 있겠습니까? 비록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이라고 주님이 높여주시는데 누구에게도 업신당할 이유도 없고 누구든지 나를 무시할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한 존재라는 사실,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앞에 존귀하게 서는 모든 존귀함을 회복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이고 거룩한 형상인 내가 깨지고 금가고 무너지지 않도록 영적으로 나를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돼요. 그런데도 잘 되지 않습니다. 세상에 나가면 또 깨집니다. 또 짓밟힙니다. 또 약해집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다시 세우고 다시 회복되고 다시 강건해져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나병 환자들이 치료가 되었을 때 치료가 되었으니까 가서 마음껏 활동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와서 속건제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코로나19에 감염이 되어서 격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한 며칠 되니까 몸이 괜찮아졌어요. 다 나은 것 같아요. 아, 다 나았네? 뭐 감기 같은 경우 우리 다 나으면 다시 활동하잖아요. 누구한테 가가지고 감기 나았는지 확인하고 다시 검사하고 이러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코로나19 같은 경우는 다 나았는지 안 나았는지 다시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음성이 나와야만이, 음성 판정이 나와야만이 이제 활동할 수 있어요. 그런데 보니까 그것도 두 번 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어떤 경우는 뭐 잘 모르겠는데 제가 아시는 분도 코로나19에 걸려가지고 회복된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2주일 후에 한번 검사를 했는데 음성이 나왔어요. 수요일 날 음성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목요일 날 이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퇴원할 수가 있는데 목요일 날 나가기 전에 또 한번 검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양성이 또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또 일주일, 2주일 또 뭐 퇴원을 못 하는 거예요. 확정이 될 때까지. 그 다음 주에 또 검사를 했는데 수요일 날 음성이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목요일 날 또 양성이 나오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대요, 실제로. 뭐 저는 잘 모르는데 우리 뭐 교회 간호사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뭐 그런지 어쩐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실제로 그렇게 경험하신 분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몇 주 동안 계속 미뤄주고 미뤄주다가 이제 두 번에 걸쳐서 다 양성이 나왔을 때 그때 온전하게 퇴원을 하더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까? 이 나병 환자로부터 치료가 되었으면 주님 앞에 확정을 받아야 됩니다. 너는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확인하고 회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 예배를 하찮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을 건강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었다고 확정하는 것이 바로 주일 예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날 예배 드리지 않고 그냥 깨어진 채로 한 주만 지나가고 그 다음 주 또 살아간다면 우리가 그냥 깨진 항아리처럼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도 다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다 새어나가고 그냥 아픈 채로 힘든 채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52주 주일 성수 목숨 걸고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 앞에 나와서 속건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일주일 동안 여기서 치이고 저기서 힘들고 내 마음이 아프고 내 몸이 연약해지고 뭐 사람들과 관계에서 막 힘들고 이런 부분들을 주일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의 시작이 주일입니다. 주일 예배는 생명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주일을 지킨다고 하지만 사실 주일 예배가 우리가 깨어진 모든 우리의 형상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는 시간이고, 주일 예배가 우리의 삶을 지키는 예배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일 예배를 통해서 나를 일으키는 거예요. 나를 새롭게 하시는 겁니다. 결코 주일 예배는 하찮게 여기지 마십시오. 소홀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한번 빠져도 무슨 상관이 있겠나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점점 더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도록 우리를 몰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 코로나19가 다 안정되고 평안해지고 그때 우리가 마음껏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이 언제 올 것 같습니까? 그런 날이 올까요? 물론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또 다른 일들이 터지고 더 많은 어려움이 있을 때 그때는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아, 또 일이 터졌구나. 주일날 또 예배 못 드리네. 뭐 속으로는 귀찮은데 잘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까? 여러분, 우리는 죽으나 사나 그냥 주님 앞에 나와서 속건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다. 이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혹시 우리 교회가 무슨 확진자가 생겨서 문을 닫아서 예배를 드릴 수 없다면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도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없다면 우리가 다른 교회라도 찾아가야 되고, 그리고 또 우리가 격리되어 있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 가정에서라도 반드시 신실하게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피값으로 사셔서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이 교회가 바로 여러분들이 속건제 제사를 드릴 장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깨어진 부분들이 있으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교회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2020년 반환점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온전한 주일 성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날마다 또 때마다 주일마다 회복되어서 세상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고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형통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